Running out of. Running out of은 뭐뭇을 소진하다. Running out of. 런닝화랑 런닝셔츠 다 소진돼서 없어. Running out of. 뭐뭇을 소진하다. 런닝화랑 런닝셔츠. 런닝화랑 running out of. 런닝화랑 running out of. Running out of. Running out of. Running out of. 뭐뭇을 소진하다. Running out of. 런닝화랑 런닝셔츠가 다 소진돼서 없어. 소진, 뭐뭇을 소진하다. Running out of. Running out of. Running out of. 런닝화랑 running out of. 뭐뭇을 소진하다. Running out of. 뭐뭇을 소진하다. Running out of. 뭐뭇을 소진하다. 런닝화랑 런닝셔츠 다 소진돼서 없어. 런닝화랑 소진돼서 없어. 런닝 소진되다, 소진하다. Running out of. 런닝화랑 running out of. 런닝화랑 런닝셔츠 다 소진돼서 없어. Running out of. 뭐뭇을 소진하다. Running out of. 뭐뭇을 소진하다. Running out of. Running 러닝화랑 러닝 셔츠가 다 소진돼서 없어. Running out of. 런닝화랑 런닝화랑 running out of. 뭐뭇을 소진하다. Running out of. 뭐뭇을 소진하다. 쉬운 한글 영어 라푼젤 단어 저절로 외워진다. Look for miracle, look for miracle. 기적을 찾다. Look for miracle, look for miracle, look for miracle. 기적을 찾다. 저녁에 배가 고파서 육포를 찾죠. Look for, look for, look for. 육포를 찾다. Look for는 찾다. 뭐뭇을 찾다. Look for 육포를 찾다. Look for 찾다. 육포, look for 육포를 찾다. Look for 저녁에 배가 고파서 육포를 찾다. Look for는 찾다. Look for는 육포를 찾다. Look for는 찾다. Look for miracle, look for miracle, look for miracle은 기적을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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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 배가 고파서 육포를 찾았어요. 육포, look for, look for 찾다. 뭐뭇을 찾다? Look for, look for 육포를 찾다. Look for 뭐뭇을 찾다. Look for miracle, look for miracle, look for miracle은 기적을 찾다. Hoarded, hoarded는 비축했다, 사재기를 했다라는 뜻이에요. Hoarded, 비축했다, 사재기를 했다. 홀로 그것을 비축하고 사재기했어요. 홀로 그것을 비축했어요. 홀로, 홀로, hoarded, hoarded. 홀로 그것을 비축하고 사재기를 했어요. 홀로 그것을 비축하고 사재기를 했어요. Hoarded, hoarded. Hoarded는 비축했다, 사재기를 했다. Hoarded, 비축했다, 사재기를 했다. 홀로 그것을 홀로 hoarded, 홀로 Hoarded. 홀로 그것을 비축하고 사재기를 했어요. Hoarded. 홀로 hoarded. 사재기를 했다. 홀로 그것을 비축하고 사재기를 했어요. Hoarded. 비축했다. 사재기를 했다. 홀로 그것을 비축하고 사재기를 했어요. Hoarded. 비축했다. 사재기를 했다. 홀로 그것을 비축하고 사재기를 했어요. Hoarded. 비축했다. 사재기를 했다. 홀로 그것을 비축하고 사재기를 했어요. Hoarded. Hoarded. 홀로 그것을 비축하고 사재기를 했어요. Hoarded. 홀로 그것을 비축하고 사재기를 했어요. Hoarded. Hoarded는 홀로 hoarded. 사재기하다, 비축하다. 쉬운 한글 영어 라푼젤 단어 저절로 외워진다. Gleam. Gleam은 반짝반짝 빛나다란 뜻이에요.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그림, 그림, gleam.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그림, 반짝반짝 빛나다, gleam. Gleam은 G-L-E-A-M, gleam은 반짝반짝 빛나다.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그림, gleam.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그림, gleam. Gleam은 반짝반짝 빛나다. Gleam, G-L-E-A-M, gleam, 반짝반짝 빛나다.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그림, gleam. 반짝반짝 빛나다, gleam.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그림, gleam. 반짝반짝 빛나다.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그림, gleam. 반짝반짝 빛나다, gleam. Gleam, 반짝반짝 빛나다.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그림, 그림, gleam. 반짝반짝 빛나다, gleam. Gleam은 G-L-E-A-M, gleam은 반짝반짝 빛나다. Glow, 빛이 나다. 성형외과에서 한 바퀴 굴렀더니 얼굴에 빛이 났어요. G-L-O-W, glow, 굴렀더니 얼굴에 빛이 나다, 빛이 났다. Glow, 빛이 나다. Glow, 빛이 나다. G-L-O-W, glow, 빛이 나다. 성형외과에서 한 바퀴 굴렀더니 얼굴이 빛이 났어요. 성형외과에서 한 바퀴 굴렀더니 얼굴에 빛이 났어요. 굴렀더니 빛이 났어요. Glow, glow, 빛이 나다. G-L-O-W, 빛이 나다. 성형외과에서 한 바퀴 굴렀더니 얼굴에 빛이 났어요. 성형외과에서 한 바퀴 굴렀더니 얼굴에 빛이 났어요. Glow, glow, 빛이 나다. G-L-O-W, glow, 빛이 나다. 한 바퀴 굴렀더니 얼굴에 빛이 났어요. Glow, 빛이 나다. G-L-O-W, glow, 빛이 나다. 한 바퀴 굴렀더니 얼굴이 빛이 났어요. Glow, 빛이 나다. 한 바퀴 굴렀더니 얼굴이 빛이 났어요. Glow, 빛이 나다. G-L-O-W, glow, 빛이 나다. 한 바퀴 성형외과에서 한 바퀴 굴렀더니 빛이 났어요. 얼굴이 빛이 났어요. G-L-O-W, glow, glow는 빛이 나다.
Shine, 빛을 발하다. 나의 사인이 빛을 발했어요. 나의 사인이 shine, shine이 빛을 발했어요. 나의 shine이 빛을 발했어요. 나의 사인이 빛을 발했어요. 나의 사인이 sign, sign, shine 빛을 발하다. shine, shine 빛을 발하다. 나의 사인이 빛을 발했어요. Shine, shine 빛을 발하다. shine, shine 나의 사인이 빛을 발했어요. 빛을 발하다. Shine, shine, shine 빛을 발하다. 나의 사인이 빛을 발했어요. Shine, shine, shine 빛을 발하다. 나의 사인이 빛을 발했어요. 나의 shine이 빛을 발했어요. Shine, shine 빛을 발하다. shine, shine 빛을 발하다. 나의 사인이 빛을 발했어요. Shine 빛을 발하다. 쉬운 한글 영어 라푼젤 단어 저절로 외워진다. Reverse 뒤집다, 뒤바꾸다. 네 버스를 돌려라. 네 버스를 돌려라, 뒤집다, 뒤바꾸다. Reverse, reverse. 버스를 돌려라. 네 버스를 돌려라. 네 버스 뒤집다, 뒤바꾸다. Reverse, reverse. 뒤집다, 뒤바뀌다. reverse, reverse. 뒤집다, 뒤바뀌다. 네 버스를 돌려라. Reverse. 뒤집다, 뒤바뀌다. reverse, reverse. 뒤집다, 뒤바꾸다. 네 버스를 돌려라. Reverse. 뒤집다, 뒤바꾸다. Reverse. 뒤집다, 뒤바꾸다. 네 버스를 돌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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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erse, reverse. 뒤집다, 뒤바뀌다. 네 버스를 돌려라. Gist, gist, gist. Gist은 요점 감이에요. 강아지가 짖었어요. 짖은 것은 감 잡았다는 뜻이거든요. 강아지가 월월 짖었어요. 짖, gist, gist. 짖었어요. 짖었어요. 짖, gist, gist. 감 잡았다, 감 잡았다는 이야기예요. Gist, G-I-S-T, gist. Gist는 요점 감, gist, G-I-S-T, gist는 요점 감. 강아지가 짖었어요. 짖었어. Gist. 감 잡았다는 뜻이에요. 강아지가 짖었어요. Gist. 감 잡았다는 뜻이에요. 강아지가 짖었어요. 감 잡았다는 뜻이에요. G-I-S-T, gist. G-I-S-T, gist. 요점 감. 강아지가 짖었어요. 감 잡았다고 짖은 거예요. Gist. 강아지가 짖었어요. 감 잡았다고 짖었어요. G-I-S-T, gist, gist, gist. 요점 감. G-I-S-T, gist. 요점 감. 강아지가 짖었어요. Gist, gist. 감 잡았다고 짖었어요. Gist.
Creepy, creepy, 오싹하게 하다. 미대 4학년 그림이 오싹하게 해요. 그림 creepy, creepy, creepy. 그림이 오싹하게 해요. Creepy, creepy. 미대 4학년 그림이 오싹하게 해요. 미대 4학년 추상화를 그려서요. 너무나 그림이 오싹하게 해요. Creepy, creepy. 오싹하게 하다. Creepy, C-R-E-E-P-Y, creepy. 오싹하게 하다. 그림이 오싹하게 해요. Creepy, creepy. 미대 4학년 creepy. 그림이 오싹하게 해요. Creepy. 오싹하게 하다. Creepy. 오싹하게 하다. Creepy. 미대 4학년 그림이 오싹하게 해요. Creepy. 오싹하게 하다. 미대 4학년 그림이 오싹하게 하다. Creepy. 오싹하게 하다. Creepy. 오싹하게 하다. C-R-E-E-P-Y, creepy. 오싹하게 하다. 미대 4학년 그림이 오싹하게 해요. Creepy. 오싹하게 하다. 그림이 오싹하게 하다. Creep. 오싹하게 하다. 쉬운 한글 영어 라푼젤 단어 저절로 외워진다. Heal, heal은 치료하다예요. 힐링하는 것은 치료하는 것이에요. Heal, 치료하다. 힐링하는 것은 치료하는 것이에요. Heal, 치료하다. Heal, 힐링하는 것은 치료하는 거예요. Heal, 치료하다. Heal, 치료하다. 힐링하는 것은 치료하는 거예요. Heal, 치료하다. 힐링하는 것은 치료하는 것이에요. Heal, H-E-A-L, heal, 치료하다. H-E-A-L, heal, 치료하다. 자, 그러면 제가 한국어로 말하면 영어로 대답해 보세요. 무엇 무엇을 소진하다. 무엇 무엇을 소진하다. 영어로 대답하고 계시죠? 기적을 찾다. 기적을 찾다. 비축했다. 사재기했다. 비축했다. 사재기했다. 반짝반짝 빛나다. 반짝반짝 빛나다. 빛이 나다. 빛이 나다. 빛을 발하다. 빛을 발하다. 뒤집다 뒤바꾸다. 뒤집다 뒤바꾸다. 요점 감. 요점 감. 오싹하게 하다. 오싹하게 하다. 치료하다. 치료하다.